내 머릿결이 달라진 이유. 알리 추천 헤어 세럼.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PURC 24K 골드 영양 헤어 오일이 그렇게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 와, 이건 진짜 다르네. 순수 아르간 오일부터 코코넛 오일까지 천연 오일들이 가득해서 모발에 진짜 영양을 주는 느낌임. 바르자마자 머리카락이 부드럽고 윤기나게 변했는데 끈적임은 전혀 없음. 한 번 바르면 72시간 동안 효과가 유지된다니 한 번의 사용으로 살롱 트리트먼트 12번 한 느낌. 향도 고급스러운 플로럴 향이라 기분까지 좋아짐. 너무 마음에 드니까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매직 인스턴트 스무스 헤어 세럼이라는 걸 발견해서 바로 써봤음. 진짜 0초 대기하고 부드럽고 매끄러운 머릿결 완성. 4가지 천연 오일이 들어있다는데 정말 효과가 대단해. 곱슬거림을 줄이고 부드러움을 88% 증가시킨다는 게 거짓말이 아님. 건조한 모발에도 좋고 향기까지 오래 지속돼서 하루 종일 기분 좋음. 끈적임 없는 질감이라 사용하기도 편리함. 머리카락 고민 이제 끝났으니깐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건조하고 손상된 모발에 특효라는 Karseell 모로코 아르간 오일 헤어 세럼을 바로 가져와 봤음. 오, 이거 끈적이지 않고 기름기도 없는데 은은한 향기가 너무 좋음. 샴푸나 컨디셔너에 섞어서 사용해보니 부드럽고 윤기나는 머릿결이 완성됨. 모발뿐 아니라 피부와 손톱에도 사용할 수 있어서 완전 만능템임. 너무 만족스러워서 마음에 드니깐 별 5개.